요즘 작가는 글만 쓰는 게 아니죠. 할 일이 정말 많은데요. 구글 워크스페이스가 어떻게 작가의 시간을 벌어주는지 알려드릴게요. 맞아요. 여러분은 이제 연구자이자 마케터, 심지어는 사업가이기도 하니까요. 핵심은 반복적인 일은 줄이고 정말 중요한 글쓰기에만 집중하는 거예요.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요. 아이디어 구상부터 출간 후 관리, 그리고 에이아이 활용법까지 작가의 여정을 쭉 따라가 볼게요. 자, 첫 단계. 머릿속에 번쩍 하고 떠오른 영감을 한 편의 원고로 만드는 과정이죠. 그러니까 흩어진 아이디어를 모으고 자료조사를 거쳐서 첫 원고를 완성하는 거죠. 스치는 생각은 구글 킵에 바로 메모하고요. 이걸 구글 독스로 옮겨서 살을 붙여 나가면 됩니다.
자, 초고가 나왔다면 혼자만의 시간은 끝! 이제 협업이 정말 중요해지죠.
예전처럼 이메일로 파일 주고받으면 버전 꼬이고 정신없잖아요. 이제 그럴 필요가 전혀 없어요. 구글 독스에서는 모두가 같은 파일을 보면서 실시간으로 수정하고 의견을 남길 수 있거든요. 정말 편하죠. 책이 세상에 나왔다고 끝이 아니죠. 이제부터 작가는 일 인 기업가가 됩니다. 북토크 일정 잡아야지, 독자 피드백도 받아야지, 홍보 자료도 보내야 하고 정말 정신없죠. 이때 구글 캘린더가 여러분의 비서가 되어줄 거예요. 모든 일정과 마감을 한눈에 딱! 독자들의 생각이 궁금하다고요? 구글 설문으로 직접 물어보고 귀한 피드백을 바로 얻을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저기 흩어진 홍보 자료들, 구글 드라이브에 딱 모아두면 정말 찾기 편하고 안전해요. 자, 마지막으로 글쓰기 자체를 도와줄 아주 스마트한 조수 에이아이를 만나볼 시간입니다. 바로 노트북 엘엠인데요. 내가 모아둔 자료 속에서 똑똑하게 정보를 찾아주는 에이아이 비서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자료를 싹 업로드하면 에이아이가 알아서 내용을 분석하고 새로운 아이디어까지 찾아주는 거죠.
이 모든 과정이 효율적으로 바뀐다면 작가님은 오직 창작에만 몰두할 수 있겠죠.